먼저 계약의 해제의 의미에 관해서 우리 민법 543조에서 이와 같이 규정하고 있는데요. 내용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. 유효하게 성립한 계약의 효력을 말하자면은 계약이 성립하는 시점, 합의가 이루어진 그 시점, 계약은 성립합니다. 그런데 그 성립한 계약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효력을 발생합니다. 여기서 보시면 유효하게 성립한 계약의 효력, 이 효력을 일방 당사자의 의사표시로 어느 한쪽 당사자의 의사표시로 소급적으로 소멸케 한다. 그 효력을, 계약의 효력을 소멸케 하는 그런 권리, 이게 바로 계약의 해제권입니다. 그래서 계약이 처음부터 성립하지 않은 것 같은 그 상태로 되돌리는 것, 이것이 바로 계약의 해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계약이 성립한 후에는 여기 있죠? 계약이 성립한 후에는 계약이 구속력이 발생합니다. 즉, 한쪽 당사자와 다른 쪽 상대방이 말하자면 이제 나가려고 그 계약에서 빠져나가고 싶어도 계약이 성립한 이후에는 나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 계약이 효력이 생겨서 더 이상 빠져나갈 수 없는데, 해제권을 통해서 일정한 경우에 이 계약에서 빠져나갈 길을 열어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보시면 계약이 성립한 후에 구속력이 발생해서 당사자가 해제권을 갖는 경우가 아니면 해제는 불가하다. 이런 점 알아두시고요. 발생 근거에 따라서는 이 두 가지, 법정, 약정 해제, 이렇게 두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법정 해제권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도 살펴보겠지만은 법률에 이미 규정이 되어 있는 것이죠. 일정한 경우에 채권자는 일정한 경우에 이런 해제권을 행사할 수 있다. 이와 같은 법정 해제권을 미리 규정해 놓은 경우가 있고요. 또 약정 해제권. 그래서 계약서에 특약으로 이와 같은 약정을 해 놓은 경우에 특정한 경우에 당사자 일방은 또는 쌍방은 해제권을 행사할 수 있다. 이렇게 규정을 미리 특약으로 해 놓는다면 그것은 약정 해제권으로 이 해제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의미이겠습니다.
해제권의 취지 그리고 인정 범위, 방금 설명드렸던 법정 해제, 약정 해제 각각의 그 취지가 다릅니다. 보시면 계약 구속력의 전제로 서로의 약속대로 계약이 진행될 거라는 그 신뢰, 믿음을 전제로 합니다. 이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요. 그런데 그 신뢰가 어떤 상황에 의해서, 어떤 사정에 의해서 신뢰가 무너져 버렸어요. 그러면 그 계약의 전제가 되는 신뢰가 무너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계약은 구속력이 있으니 끝까지 깨뜨리지 말아라. 이렇게 강요한다면 문제가 된다는 거죠. 즉 여기서 보면 신뢰, 진행될 것이라는 원래 약속대로 계약이 진행될 거라는 그 믿음이 있었는데 이 믿음이 무너졌다. 그럴 때는 해소 가능성을 법률의 규정을 통해서 이렇게 열어두어야 정당하다. 그게 맞다는 취지로 법정 해제.